성령에 대한 말씀 암송기도 암송찬양 사사기 14장 6절 말씀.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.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. 말씀 기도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삼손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사자를 염소 새끼 찢듯 찢었다고 하는데 왜 우리는 성령이 임했는데 이런 힘이 없습니까? 우리는 삼손에게 주어진 힘이 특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런 힘과 무용이 삼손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. 세상에 걸출한 영웅 중에도 엄청난 괴력과 무용을 갖춘 이들이 있었습니다. 우리는 여기에서 아무 바탕도 없이 삼손이 헬스장도 안 다니고 그냥 성령의 힘 때문에 괴력을 발휘했다고 이해할 수 있겠지만 삼손은 평소에 운동을 안 했을까요? 아닐 겁니다. 삼손은 운동했고 자신의 몸을 단련했을 것입니다. 그런 삼손의 힘을 최대한 끌어올리셨고 그에게 믿음의 용맹을 주시는 일을 성령께서 하셨을 것입니다. 우리는 성령께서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무언가를 주셔서 쓰시는 것이 은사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. 성령께서 주신 은사를 우리는 계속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하고 믿음의 노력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께서 쓰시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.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 암송, 기도와 암송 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믿음으로 잘 사용하고 노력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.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